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네 시 십칠 분이고요. 지금 옷은, 옷만 빨리 입고 화장만 빨리 하고 나가볼게요. 다 자고 있어서 나가서 다시 키도록 할게요. 안녕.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부산.
애들 왜 안 와?
여기 편의점에 있어.
편의점에서 뭐 먹고 있는 거야?
정말 라면 먹고 싶다.
아 진짜? 해장하고 싶대?
응. 이거 이거. 이거 보여줘.
해장하고 싶대. 뭐?
이거.
아 애들이랑 같이 먹어야지. 너 혼자 뛰어와.
이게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어, 아, 또 있어요. 아, 또? 아, 또 있어.
저 주시면 저희 그래 이거 열어서 드릴게요. 하늘보리 근데 오백 원에 제가
아,
여기 보세요. 이제 곧 해 뜨겠다. 되게 빨개. 그치?
이제 곧 해가 뜨는 게 아니라 해가 떴어 이미.
뭐라 했냐? 다시 말해.
이미 해가 떴는데 뭘 곧 해.
다시 말해. 일곱 시 사십 분 일출이니까 지금 육 분 지났거든?
이거 떴다니까.
이 새끼. 이 새끼 되게 미친 새끼.
아 진짜 누구야? 쟤. 아 기사님이 두 명인 줄. 아 대박 넓은데? 야 짱 넓어.
야, 전화번호 사진 한 번만 찍어줘.
오른쪽 다리가.
어, 저, 저 빨간 색깔.
어, 저기 이제 천구백삼십사 년도 일제시대 때, 일제강점기 때 개통한 다리야.
네. 어. 이야. 오.
어, 부산 이쁘네, 와.
그래, 방금 저기 있었는데. 지금 여기 있네.
점점 이상해.
와, 난 여기 운전하려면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와.
어.
항공모함이 어디 오른쪽고?
예.
저쪽에 그 오른쪽거든요. 저 옆에 보이는 바위들이.
예.
그 앞에 들어와.
어.
일제 삼 년에.
어.
그가 백운포.
어, 냄새 미쳤어.
포크 너무. 야, 가는 폼이 좀 별론데, <laughs> 당진아?
빨리 오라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십이 분 열차 있다.
아, 시이용 열차 타시.
오, 여기 좀 앉으면 되겠다.
가던데. 응.
이 속도면 두 시간이긴 해.
<laughs>
From Waikiki Beach in Hawaii.
오, 좀 세, 좀 세.
아니면 약 하나 먹어. 봤어.
인스타에 뭐지? 생일날 그거
지금 이게 스카이 캡슐인데 스카이 캡슐을 타고 가고 있고 뒤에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기 안에
바다 진짜 예쁘다. 저기. 진짜.
하나, 둘. 아, 개웃겨. 이게 뭐야 이거?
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뭐야? 바다? 대박인데?
그대로 가봐. 가봐.
야, 야.
아, 내가 어떻게 못 이기겠어. 그래서 이게 세 명이서 하면 이길 수 있어.
타임이 안 맞았는 거.
하나, 둘, 셋.
슛.
이번에 맞아.
우린 여기 있는데 너가 열 번 뛰고 나가면 우리는.
야, 영서가 너 완전 벨트. 시끄리. 어, 이거 차 좋은데.
높은 오 도고 최고 기온은 일 도 높은 십 도예요.
수요일날 눈 온다고 떴었는데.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이에요.
내일 비 온대.
우산 챙기는 거 잊지 마세요.
팔십 퍼센트니까 비 오게.
영, 영하도, 아- 영하도 아니야.
삼백 미터 앞.
최저가 오.
네, 안녕하세요. 내 기다리기 기다려야지.
언니.
어, 야, 이거 개.
음.
여기 올려놔줘.
이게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마셔.
근데 원래 이렇게 섞은 게 진짜 제일 맛있거든.
응, 그거 마셔봐.
섞어줄까? 짠.
빨대 왜 저래?
괜찮아. 먹는 데 문제 없어. 자, 깔때 걸리겠다.
아, 핑계 대네 또.
영상이 거랑 바꿔. 이렇게 핑계를 내. 김건모야? 김건모가 핑계로 성공한 사람은
아, 맛없나 봐. 표정 봐. 아.
약이라고 생각하고 먹어. 맞아, 원래 쓴 게 몸에 좋은 약이야.
근데 우리 자리에서 먹는 거야? 술 마시는 자리 머리 터져 이제.
머리 터지지.
야, 이걸로 보면 진짜 개 이쁘지 않냐? 그지?
감성 넘친다.
아, 진짜. 저 깡충이.
아, 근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왜 나한테 얘기하지?
방이 세 개인데 그 너네들이 그 화장실 붙어 있는데 쓰는 게 낫겠지?
맞지?
어. 근데 거기가 좀 좁거든?
헐, 대박. 괜찮으니?
화장실 저기 방 가봐.
헐. 진짜? 와.
이걸 찍었어야지.
아니.
이걸 찍었어야지.
몰랐어. 야, 야, 다경아, 민영이가 니 이거 찍으라는데?
잠깐만, 다경아 좀만 나와주면 안 될까?
야.
이게 무거운 어, 지금 야, 무거운 게 뭔지 알아?
그게 중요해, 진짜.
다시 한 번.
야, 저기 앉아, 앉아. 앉아.
아, 엄살 부리지 마.
앉아, 앉아. 야, 아파. 헐, 야, 이거 뭐야? 진짜 미쳤어. 너무 좋아. 아, 야, 뭐하니, 상진아?
나 옷 갈아입어도 돼? 심한데.
헐. 화장실 큰데? 어, 아이 깨끗은 없네요.
뭔데?
왜?
남겨야지.
애들 애들 올라가자.
어.
네. 오케이?
응. 뽑으면 뭐가 돼?
한 번에.
아, 아.
아니야, 너무 많다.
안 꺼지지?
너무 많은데?
야, 이거.
아, 너무 많은데?
한번 모래 좀 이렇게 싹 하면 안 돼?
너무 많은데? 어, 어, 어! 뭐야, 뭐야? 야, 너 손!
날라간다.
야, 위험해. 야, 너 패딩 탄다?
오.
어, 어! 어.
썬선택 있는 거 알지? 어. 뭔지 알지? 썬선택 있는 거 알지?
알아. 야, 이거 약간 그거 그거 쓰는 거 같아. 아이패드 그거.
아, 지워지는 거 쓰는?
어, 레이저, 레이저.
야,
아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니, 야, 네가 이러면 뜨거워. 이렇게 해야지. 멍청아.
어.
봐봐, 봐봐.
근데 이제, 이제 밤에 오줌 싼다? 두 장만 하면?
어. 오줌 싸도 모르는 척 해줘. 나 지도 그릴게. 밥.
나 없어져 가는데? 나도 없어져 가는데?
당연히 없어지지.
하트.
이거 봐.
아, 손 꺼졌다.
하트 해줘, 하트. 양쪽 하트. 이거 맞아? 이거 맞냐고. 오, 헐, 뭐야?
안 뜨거워. 안 뜨거워. 근데 그것도 이쁘다. 고마워.
이것만, 이거만 보고 쓰고 해야지.
어. 네? 살짝?
근데 뭐가 보여야지만 아닌 거야?
뭔가 이게 약간 기계가 있으면은 좀 아닌 거 아니야? 그 카메라 어떡해? 어? 야!
아, 야, 잠깐만.
왜 안 나와?
그냥 하나 먹지 말자, 피클.
아니 뭐, 아니 뭐. 왜? 아 진짜 나중에 필요하면은 그냥 가위로 뜯어서
이슴.
가위 있잖아.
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희 가게에서만 보시는 거예요. 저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저희 가게에서만 보시는 저희 가게에서만 보시는 그런 이런 주시오. 주시오까지.
야, 씨, 추워. 기분 좋아.
이거 믿어줘?
어. 근데 나 이거 먹어.
아까 필요했어. 아니 이렇게 먹어. 이렇게 먹어야지. 너 그래 마신 거야. 너 요플레 뚜껑에 묻은 거 어떻게 먹어?
나 근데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어떻게?
아니 아니 먹어 먹어 먹어. 스프레에서 그래 스프레. 어때? 식었, 그러니까 식었대. 그, 이거는 이거는 저기 맛 이거는. 자, 스근하고. 아야 아니야. 스근하고. 스근하게.
아야, 얘들아, 너가 너가 하는 거 어때?
너가 해봐.
아, 맞네, 맞네.
스근하고. 이렇게? 그치 약간. 스근하고.
진하게. 짠. 아니.
이거 폐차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앞에 안 보는데. 어! 아우. 아우. 와, 와, 아우, 야.
얇은 거는 터지고 두꺼운 거 안 터져.
어. 아, 그래? 어. 아, 두꺼운 게 안 터지네. 얇은 게 터지고.
야, 이건 두꺼운, 얇은 게 더 이쁜데?
근데, 아, 두꺼운 게 더 밝아. 봐봐. 두꺼운 게 더 밝아.
아. 맞아? 야, 위험해.
엉덩이 머리 위로 넘어가잖아.
야.
아 진짜? 나도?
또한 우리 비행기에는 비상착수 시 사용하는 유아용 구명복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좌석 앞 주머니에 있는